신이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신이환은요, 이렇게 밀크시슬 엉겅퀴 추출물 함유라고 되어 있고요. 4g짜리 60포가 한 통이고요. 하루에 2번, 1일 1회 4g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고, 자연치유 도담바이오라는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여기 잠깐 보시면요. 신이환이요. 보세요. 되게 한자를 보면 재밌어요. 몸을 이롭게 하는 환, 혹은 몸을 편안하게 한다라는 의미로 저는 좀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신이환 같은 경우에요, 먹으면 몸이 굉장히 편해요. 이제 어떤 증상 관련해서 쓰기도 하지만은요, 요렇게 유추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밀크시슬이나 엉겅퀴 이게요, 이제 해독하고 관련이 되고요. 간에서 기능을 할 때, 간 기능이 약해지거나 아니면은 내가 일해야 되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은 종류의 스트레스라든지 해독해야 될 물질이라든지 과로라든지 이런 게 이제 이런 상태가 됐을 때 간이 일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간열이라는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식으로 이제 몸이 조금 부하가 걸리거든요. 그랬을 때 요 제제가 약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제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품명은 신이환, 식품 유형은 기타 가공품, 원료 함량은 쌀겨, 국산, 밀크시슬, 미국산, 식물 혼합 추출물, 그래서 신이 분말이 들어있고요. 비파잎 덱스트린, 비파잎도 열 꺼트리는 약간 안에서 이제 좀 속 열을 빼주는 그런 개념으로 많이 쓰죠. 그리고 섭취 방법은 1일 2회, 1회 1포씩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면 되고요. 이것도 보시면은 제가 흔드는 소리 들리시나요? 환으로 되어 있어요. 작은 동글동글한, 아주 작은 환은 아니고요. 그냥 먹기 좋습니다. 그리고 특이체질, 알레르기, 설사, 비통, 분만, 복부팽만 이러면 이제 상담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1회 제공량 한 포당 4g을 기준으로 했을 때 17kcal가 되고요. 나트륨, 탄수화물이 3g으로 1%, 지방이 1%, 그리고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콜레스테롤은 없고요. 단백질이 1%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 신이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